안녕하세요. 이상한 네일아트 해주는 턱소녀입니다. 오늘은 5분 트릭에 나오는 칫솔모로 네일아트 하는 게 정말 가능한지 시도해봤습니다. 평소 해보고 싶었던 이상한 네일아트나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대신 해드리니까 댓글 달아주세요. 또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 이상한 네일아트와 난이도별 네일아트가 있으니 구경해보시고 마음에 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자막을 원하시면 유튜브의 자막 기능을 사용해주세요. 오늘도 인사를 하느라 앞부분 타이밍을 놓쳤으니 앞부분을 먼저 빠르게 설명해 드릴게요. 나의 사랑스러운 타액이 묻은 칫솔을 하나 가져와서 앞머리를 조금 잘라줍니다. 손톱에 베이스를 바른 후 큐어링 하시고 다시 베이스를 바른 다음에 칫솔모를 올려줄게요. 칫솔모를 조금 넣으면 왠지 실패할 것 같은 예감이 들어 숯을 더 추가해서 넣어줍니다. 확실히 이번에는 지난번 테이프로 손톱 연장 하기보다 튼튼할 것 같아요. 그때는 테이프가 물어불고 접착되는 부분의 접착력이 떨어지면서 벗겨지더라고요. 테이프가 떨어진 거여서 손톱이 상하지 않았다는 장점은 하나 있었어요. 칫솔모를 넉넉히 올렸으면 큐어링 후에 클리어젤을 올려서 연장을 해줄게요. 저는 귀찮아서 그냥 탑젤로 했어요. 숯이 적었나? 이상하게 기영이와 바트 같은 디자인이 나와서 숯을 더 추가해주기로 했어요.
왜 슬픈 예감은 들린 적이 없나.
저는 숯을 계속 추가하느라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여러분은 처음부터 숯을 많이 넣으시면 됩니다. 참 그리고 유리섬유로 손톱 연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후기를 찾아봤더니 유리가루가 손에 박히기도 한다. 그래서 그거로 하려다가 무서워서 아픈 거 너무 싫어하거든요. 아 그리고 모양을 다듬으려고 손톱깎이로 연장된 부분을 잘랐는데 칫솔모가 충격을 받아서 하얗게 금이 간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아직 내 손에 잘 버티고 있는 걸 보면 큰 문제는 없나봐요. 하하하 다행이네요. 그럼 이제 손톱 연장의 꽃 모양 만들기를 해볼게요. 오늘도 어김없이 ASMR 타임. 을 깎고 나면 손톱 연장이 끝이 납니다. 그냥 둘까 했는데 연장된 부분에 금이 간 것이 꼭 무조, 미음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아무 색이나 칠해줄게요. 이로써 오늘 칫솔모로 손톱 연장 하기는 끝이에요. 연장하고 3일 정도 지났는데 아직 단단하게 붙어 있어요. 왠지 오늘은 성공 같기도 하고 조금 더 경과를 보고 후기 알려드릴게요. 물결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하세요.